누가 라면 먹을 사람?
예, 오늘 보여드릴 건 편육 제품인데요. 편육 제품인데 편육은 보통 쓸어서 나오는데 통째로 되는 제품도 간혹 있습니다. 오향 편육하고 손주 편육인데요. 오늘은 오향 편육을 한번 먹어볼까요? 저기 GS 슈퍼마켓 가면 종종 판매를 하고요. 인터넷 쇼핑몰에도 판매합니다. 요거에 한 303g인데 4,908, 그러니까 한 5,000원 정도 합니다. 정성가득 오향 편육인 제품이 있고요. 국산 돈육의 오향과 황기 등을 넣고 푹 삶아 깊은 맛을 살아있다고 그러는데, 국산 돈육 91%의 황기, 오향 2인분이고요. 먹기 좋게 슬라이스 드시기 바랍니다. 돼 있고 300g의 영양소금 들어있고, 냉장 보관하시면 되고요. 슬라이스로 자른 후에 렌지에 10초 정도 가열해서 먹으라고 하네요. 새우젓이나 부추 겉절이 좋지요. 그리고 여기도 설명이 되어 있는데, 전자레인지 10초 이상 조리를 하시게 되는 경우에 콜라겐이 녹아가지고 뭉개져서 이렇게 다 분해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살짝만 데치시면 됩니다. 약간 온기가 느껴지는 정도. 오향이란 게 이제 5가지 향이 느껴지는 그런 오향장육 그러잖아요. 중국집에 가시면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돈피, 돼지 껍데기죠. 돈후지. 돼지 껍데기가 좀 많이 들어가서 이건 좀 쫄깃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돈피가 조금 적은 편이고 좀 그런 걸로 해가지고요. 좀 다릅니다. 껍데기가 많이 들어가면은 아무래도 좀 쫄깃하고, 돼지 머리살, 돼지 살이 들어가면 조금 가는 편이고요. 족발 편육 중에서 보면 영양 성분이 표시되어 있는 거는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홈페이지 가보시면 혹시 돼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까지 해서 <laughs> 귀찮고, 이렇게 그냥 쏟아가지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걸로 해서 소금 찍어서 드시면 되는데, 조리해 갖고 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리를 해갖고 왔는데요. 저번에 먹은 그 손주 편육에 비해서 조금 뭐라 그럴까, 좀 족발에 가까운 느낌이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껍데기 부분이 좀 많아가지고요, 좀 쫄깃합니다. 그렇다고 무슨 뭐 좀 이 편육도 되게 쫄깃한 부분도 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약간 좀 검고 전자레인지 살짝 데웠는데, 부드러운 것보다는 씹히는 부분이 많아가지고 그것도 나름 또 괜찮네요. 저번에 보여드린 손주 편육 같은 경우는 상당히 부드러워서 그냥 살살 녹는 그런 맛이 좋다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라 그럴까, 조금 약간 질기면서 약간 그 뼈다귀 같은 부분도 살짝 있는데 그냥 통째로 씹어 드셔도 되고요. 간도 소금 찍어 먹으라고 돼 있는데 소금 안 찍어 드셔도 충분하니까요. 이런 편육 좋아하신다면 가끔 그 GS 슈퍼마켓이나 인터넷 쇼핑몰 그런 데서 구입해서 드시면 먹을 만큼 잘라서 그냥 맛있게 드시기 좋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